놀이터가 생겼어요!
늦은 밤 타요와 로기가 술래잡기를 하고 있네요.
나 잡아봐라!
내가 못 잡을 줄 알고!
타요! 로기! 내가 차고지에서 술래잡기 하면 위험하다고 했지? 다치기라도 하면 어쩌려고 그러니? 앞으로 차고지에서 술래잡기는 절대 안 돼.
하나 누나도 참. 여기 아니면 술래잡기 할 만한 곳도 없는데.
어디 우리 마음껏 놀 수 있는 곳 없을까?
다음 날 운행을 마친 타요와 로기가 차고지로 돌아가고 있어요.
오늘은 운행이 빨리 끝났네.
그럼 뭐해? 이제 술래잡기도 못하는데.
맞다.
공사 중인가 봐.
쟤는 뭐 하는 거지? 얘, 거기서 뭐 하니?
바퀴가 빠져서 움직일 수가 없어. 나 좀 도와줘.
뭐?
우리가 도와주자.
얘들아, 고마워.
뭘, 이 정도 가지고.
그런데 어쩌다가 그런 거야?
공사가 끝나서 청소하러 왔는데 아직 바닥이 덜 말랐더라고. 그런 줄도 모르고 청소하다가 바퀴가 빠져버렸어.
그랬구나.
너희 덕분에 무사히 빠져나왔어. 난 청소차 러비라고 해.
러비? 난 타요야.
내 이름은 로기. 만나서 반가워.
<laughs> 나도 반가워.
그나저나 이쪽 길로는 못 가는 거지?
응, 바닥도 덜 말랐고 나도 청소를 해야 하거든.
괜찮아, 돌아가면 되지 뭐.
<laughs> 그럼 우린 갈게.
고마워, 타요, 로기.
이쪽 길로는 처음 와보는데.
원래 다니던 길은 공사 중이니까 할 수 없잖아.
어? 저건 뭐지?
글쎄.
궁금한데? 한번 가보자.
응.
여긴 뭐 하는 곳이지?
글쎄. 어? 이거 열리는데?
로기, 그렇게 막 들어가면 어떡해?
괜찮아, 뭐 어때? 우와, 넓다.
아, 근데 뭔가 좀 으스스한데?
어? 처음 보는 건물이야.
우와. 주차장으로 쓰였던 건물 같은데? 어?
이건 뭐지?
응? 우와!
로기! 로기, 괜찮아!
진짜 멋지다! <laughs> 재밌다!
뭐야, 로기!
타요, 이거 진짜 재밌어! 게다가 숨기 좋은 것도 엄청 많아!
우와, 그럼 우리 여기서 조금만 놀다 갈까?
그래!
그럼 뭐하고 놀지?
그야 당연히 술래잡기지!
로기!
잡아봐라!
어? 이건 저기서 나는 소린가? 여긴 오래돼서 아무도 안 올 텐데. 어?
나 잡아봐라!
타요 너!
타요와 로기잖아.
내가 잡힐 줄 알고?
그런데 저기서 놀면 많이 더러워질 텐데.
거기서!
와!
그래도 뭐 저렇게 재밌어 하는데.
아무도 없지?
너희 이렇게 늦게까지 뭘 하다 온 거니?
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?
시투,
하나 누나.
어? 그런데 너희들 얼굴에 뭐가 묻은 거야? 타이어도 온통 먼지투성이잖아.
어딜 갔다 왔길래 이렇게 된 거니?
그게요. 저 옆에 낡은 주차장에서 놀았는데.
놀다 보니 너무 재밌어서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.
거긴 오래전에 문 닫은 주차장이잖아. 그렇게 지저분하고 위험한 데서 놀면 어떡해?
죄송해요.
너희 다신 그 주차장에 가지 말도록 해. 알겠지?
네? 그건...
너희들!
네.
꼬마버스 타요!
다음 날 하나와 씨투가 자동차 정비에 필요한 물건들을 사러 나왔어요.
이 정도면 충분하지. 오,
하나, 무거우니까 한 개씩 들고 와.
<laughs> 이 정도는 문제 없어. <laughs>
하나, 괜찮아?
난 괜찮아. 어? 아, 이를 어쩌지?
어쩐지 무리한다 싶더니.
응? 어? 이런.
러비.
어? 우와.
청소 끝.
<laughs> 고마워, 러비.
그런데 무슨 짐이 그렇게 많아요?
아, 어제 꼬마 버스들을 정비해주느라 세제랑 오일들을 다 써버렸거든.
저 많은 거려?
응. 낡은 주차장에서 놀다 왔는데 엄청 더러워져서 왔더라고.
아,
거기서!
타요랑 로기 얘긴가 봐.
그래서 그 지저분한 주차장엔 다신 가지 말라고 했어.
정말요? 둘이 엄청 재밌게 놀고 있던데 많이 실망했겠는걸.
자,
그래!
어?
어?
하나 누나, C2, 저 먼저 가볼게요.
어, 그래. 어?
그래, 내가 여길 깨끗이 청소해서 타요랑 로기가 다시 놀 수 있게 해주는 거야. 좋아. <laughs> 유후! <laughs>
러비는 타요와 로기를 위해 열심히 주차장을 청소했어요.
아휴, 차고지도 주차장도 안 되면 대체 어디서 놀라는 거야? 응.
타요!
어? 왜 그래, 로기? 무슨 일 있어?
그때 그 주차장이 깨끗해졌어.
아이, 뭐?
이것 봐.
아니. 우와! 정말 근사하다!
하나 누나! <laughs> 안녕하세요.
아, 러비야, 안녕.
정비 좀 받고 싶어서요.
그럼 어서 안으로 들어와.
네.
우와, 엄청 지저분해졌네.
<laughs> 그냥 청소 좀 하다 보니.
뭐? 대체 어딜 청소하고 왔길래 이렇게 된 거야?
아, 별거 아니에요.
아, 정비 다 끝났어, 러비.
어? <laughs> 고마워요, 하나 누나.
<laughs>
하나 누나!
하나 누나.
어?
그때 갔던 그 주차장이 깨끗해졌어요.
먼지 하나 없이 말끔히 청소돼 있었어요.
정말?
<laughs> 하나 누나, 이제 깨끗해졌으니까 우리 거기서 놀아도 되죠?
앞으로는 조심해서 놀게요.
네, 하나 누나.
네, 하나 누나.
하루 만에 주차장이 깨끗해졌다고?
어? 러비도 와 있었네. 러비, 여긴 어쩐 일이야?
그냥 정비 좀 받느라고.
이제 알겠다. 러비.
네?
혹시 주차장을 청소한 게 너 아니니?
그게...
러비, 정말 네가 청소한 거야?
아, 너 혼자서 거길 다?
어쩐지. 그런데 갑자기 거긴 왜 청소한 거니?
그게 타요랑 로기가 노는 모습이 정말 즐거워 보였거든요. 그래서 다시 놀 수 있게 해주고 싶어서.
로비야!
그랬구나. 좋아. 모두들 앞으로는 주차장에서 노는 걸 허락해 줄게.
정말요?
단, 조심해서 놀아야 한다.
네,
물론이죠.
러비, 이게 다 네 덕분이야.
정말 고마워.
아니야. 너희도 날 도와줬잖아.
러비야, 그럼 우리 같이 주차장에 놀러 가지 않을래?
정말 그래도 돼?
물론이지.
가자!
<laughs> 저렇게 좋을까?
청소차 러비 덕분에 꼬마버스들에게 새로운 놀이터가 생겼네요. 고마워요, 러비.
출발!
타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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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쟁이 꼬마 버스 붕붕붕 싱싱싱 달리는 게 너무 좋아.